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왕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도치, 심퉁이라고도 불리는 생선인데요. 겨울 제철이에요. 제가 자작년에도 먹방하고 작년에도 먹방을 했었는데 올해도 나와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는 도치숙회, 여기는 도치 알찜이에요. 도치 알탕도 좋아하는데 그거는 다음번에 집밥 먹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숙회부터 먹어볼게요. 탱글탱글. 탱글. 성공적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도치 알찜을 먹어보았는데요. 아, 더 많이 만들 걸 지금 너무 후회돼요. 이번에 알찜이 너무 성공적으로 만들어져서 너무 맛있었어요. 뻑뻑하지도 않고 약간 수분감 있으면서 짭조름하면서 고소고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거는 고소하면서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도치 숙회는 사실 별 맛은 없어요. 근데 이제 약간 그런 콜라겐 같은 그런 식감? 식감이 좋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